이거 뭐냐?
4만 1,500원. 잠 장난이 아니다.
땡 산다 그거.
이거 만두.
응? 이거 엄마.
왜?
이거 뭔데, 그거?
만두.
만두.
너무 많이 그거 시켜서 먹어갖고.
만두 그릇 같은 거 있잖아.
만두 너무?
그릇 같은 거 있지?
응.
아, 먹어야지, 밥을. 아, 너무 많이 줘서.
꽃게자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마호야 맛있게 먹는데 꽃게.
그거는 볶음밥 손으로 하는 거.
아, 니 먹어라.
손으로 해.
나도 못 먹겠다.
안 잡혀? 손으로 자.
아저씨 저리.
봐라.
공기빵이 아니고.
김가루 이거 건져놓고.
안 먹어.
그 스럽나 싸.
그거예요. 주먹밥, 주먹밥, 주먹밥.
아, 이거 비싸.
공기빵이야, 주먹밥.
엄청나게 비싸다.
주먹밥, 주먹밥, 주먹밥.
한 번만 해.
아,
이 새끼. 뭐, 김밥 여기다 갈아 먹었어. 자. 뭐 비싸.
아,
먹을 때 먹는 거.
이거
주먹밥이야, 이거.
아, 맵다.
뭐가 매워.
매, 엄청 매. 아, 또 맵다.
먹을게. 맵네. 그만해.
아, 그냥 먹어, 퍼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먹을게요.
꽃게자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병원아
떡볶이야? 아니요. 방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씨, 존나 매운데?
네, 방제 보세요, 방제.
와, 씨, 먹자마자 그냥 매운 거.
아, 방제 보시면은 돼지갈비 찜입니다. 돼지갈비 찜이라서 먹을게요.
술 한잔 먹어야 되는데.
이거 예, 완전 매운 건 아니고 매콤한 거.
집에서 그런 한참 먹으면 그냥 이만.
뭘? 아, 매콤하네요, 형님들. 아우.
맛있다.
매콤매콤하네.
맞다.
당면 없는데?
꽃게자 님이 별풍선 14개를
어?
당면이 없는데요?
선물했습니다.
당면도 없고 맛대가리 하나도 없구만.
당면이 족도 없는데요? 이게 얼마인지 알아? 4만원 넘어.
나갔어 나 또.
먹는데 꽃게.
맛대가리 하나도 없구만. 응?
이게 4만원 넘어.
저 통이 좋아서 산 건데?
어? 너무 좋아.
아니, 내가 샀는데.
또 했어?
평.
뭔 평?
이들이.
4만원 넘어.
뭐?
이런 거 뭘 샀냐고.
4만원 넘어가지고 이게.
먹어. 아, 시켜먹고 다음에 안 시켜먹으면 되지.
아, 뜨거워 하나도 없구만.
야, 뼈 같은 거. 좋다. 뼈 다 버려.
밥도 비싸고 그냥.
돈밥인데?
응.
밥도 하나도 없구만.
응, 거의 5만원이네.
너무 비싸. 진짜 비싸.
뭐야? 비싸, 비싸.
정말 갈비 사서 먹었어.
비싸, 비싸.
괜찮아, 먹어.
2만 원이다, 2만 원. 안 그러냐?
맞아, 이말 얼마야?
응?
이말 말하고.
2만 원, 4만 얼마 했잖아.
만두까지 다 해서. 만두 따로, 밥도 따로.
에이, 인간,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원가 5, 6천원이래.
나갔었냐?
이 정도면은 사가지고 하면은 5, 6천원이래.
많이 먹어, 맛있나.
그렇지. 저거 뭐 얼마 돈이 아니고, 5만 원 박았었지.
5, 6천원밖에 안 한다는데?
뭔데 지금 더 박았어.
맛있다 나와? 응. 그냥 먹으면 그냥.
먹어. 그럼 먹어. 나 술 먹어야지. 다 먹어요? 이거 쉽게요, 그냥.
먹어.
시청자 지금 부탁드려요. 씻고 걸어야겠다. 술은 먹어야지. 한 잔 먹어야지. 다시 보기 왜 먹어? 씻고 먹는다니까. 소주 한잔 먹어야지. 술 빠지면 안 되지, 당연히. 이런 데는 술 빠지면 안 돼요, 형들. 500개 싸줘, 양아치한테.
안 먹어.
싸좀 먹자 먹어야지.
안 먹어. 500가 1000개, 1000개로 바꿔놨어. 안 먹으려고 1000개 바꿔놨어.
왜 좋은 게, 맥주도 안 먹어, 500개면?
응.
왜?
1000개로 바꿔놔서 안 먹어.
엄마 뭐야, 술량, 술량 잘 먹어.
맥주 있어. 일단, 소주부터 먹을게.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자, 자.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뭐 술 땡기고 막 그런 건 아니야.
뭔지 밥 툭 튀냐? 이거 그러냐?
어.
나 툭 튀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먹어야지. 아, 이런 거. 소면 먹어, 소면. 탔어, 이제 소면 먹어야 되는데.
조금만 먹어라.
딱 돌아오는데. <laughs>
존나 맛있다 막 그런 건 아니야.
존나까지 아니지.
존나 막, 와, 그 정도까지 아니야.
아, 먹을만해?
이거 먹으면 막 맛있으면, 아, 맛있다, 맛있다, 하잖아.
아, 그런 건 아니야.
그 정도까지 아닌데? 맛있다, 와, 막 그 정도까지 아니야, 그냥.
니가 그런다고, 니가.
근데, 좀 국밥집 한번 데려갈게, 내일. 국밥집 가자.
뭔 박수가?
국밥집 하나 있어. 그거 엄청 맛있어.
어디?
큰곳 가기 전에. 굴다리인데.
우리 옛날 집 있는데, 옛날 집 하는 거.
옛날 집 뭐야?
옛날 집 계산하는 거.
아, 옛날 집 같은데, 안 돼. 바뀌었어.
옛날 집 가서 2층 있는 거.
아, 거기 2층 집 있는데.
옛날 집.
아, 근데 거기 바뀌었어. 거기 맛있어. 지팡이라고 있는데 거기 맛있어. 길가 옆에 있는 거. 길가 가기 전에 바로.
어.
거기 맛있어.
음쪽으로.
어, 아니지, 엄청 있지. 아, 엄마가 만든 갈비찜 말하는 것 같은데. 갈비찜 아니야, 그거. 반편에 있어.
아, 좀 그러네.
짜증나서 뭐 살기 싫다고? 살기가 싫어요?
어디 새끼가. 응?
모기가.
인생은
나도 사는데, 씨발, 무슨.
<laughs> 인생이 뭐 있어요?
나도 살고 있는데, 무슨.
즐겁게 살으세요.
날 보면서 살아요.
인생이 뭐 별거 있나요?
나도 사는데, 무슨.
짜증난다, 살기 싫다.
즐겁게 사세요.
대충 사면 형 아니야?
먹을만해?
너 사도 돼. 야,
나도 사면 돼, 나도.
괜찮아요.
그냥 살아라.
안 그래?
야, 처음 맞으면서 사는데 나는. 봐봐요.
처음 여자.
저리 닦고.
우리 뭐 좀 맞으면서 사는데. 날 봐라, 날 봐.
저리 닦고 안 하면. 정상인도 모른가.
틀어주라고? 내 방 원래 공짜 아니야? 10개, 10개예요 원래. 내 방도 틀어 10개야 원래.
깜짝 모른가?
아까 그냥 공짜 틀어준 거고. 아까 그냥 공짜 틀어준 거야. 음악. 10개야. 내 방.
아까? 내가 쉬었어. 짜장면 먹었어. 내가 짜장면 시켰어요. 아까. 라면 하나. 한 그릇.
그런 것도 밉지. 그래?
에?
주는 것도 밉다고.
맛있는데 이거? 밥? 밥 맛있네. 밥은. 존잘? 살 빼야지.
너무 볼만해. 이거. 태풍 가면 다 날라갔다.
아, 안 날라가.
왜 공짜로 안 틀어준 줄 알아요? 본인만 공짜로 틀어주면 다른 사람들도 다 틀어달라 해. 본인만 왜 틀어주고 다른 사람 왜 안 틀어줘?
요새 태풍도 하는데 무슨.
봄에는 바람 많이 불어.
응?
봄에는 바람 많이 분다고.
원래 봄에 많이 보다가 여름에 안 불고.
아, 그래서 공짜로 안 틀어줍니다. 공짜로 틀어주면은 본인만 틀어달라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틀어달라 해.
아, 한 입 먹었지. 밥은 먹으면 안 돼.
뭐 국물 뚝 터진다.
그러자. 그래서 안 틀어줘.
국물 뚝 터진다. 밑에 터졌나 봐.
그런 거 안 틀어줘. 몰라.
터진 거 아니야.
제철 좀 봐.
터졌다.
장난이 아니다.
아,
한 더 씹었어요.
터졌네.
왜 터졌대?
아,
종이컵이? 구멍 밥. 밥 맛있는데? 밥 맛있어.
터졌네. 터졌어, 구멍. 아.
그거 이따 봐.
시켰는데, 와, 양도 없어, 봐봐.
그냥 먹어.
와.
내 시켜 먹어봤어?
안 쳐.
아니, 그거 지금 시켜.
양도 없어, 형들. 4만원 치고는 양도 없어. 존나 비싸네.
2만 얼마라고. 이거 총 다 합쳐서 4만 얼마라고.
그게 비싸지.
아, 존나 비싸네, 아.
야, 만두 씨발 김치만두 이런 거 없냐? 아, 그거 땡이냐?
이게 김치야.
김치냐?
4만 원 벌려면 나는 인정을 벌어야 돼.
나는
이거야.
나 4만 원 벌면요.
추운 데서 안정을 4만 원.
4만 원 벌면 얼마인지 알아 요새? 어? 거의 한 4, 5일, 한 4일, 5일 동안 일해야 돼. 방송해야 돼. 4, 5일 동안.
존나 비싸.
아, 더 먹어, 그만.
4만 벌려면.
뭐.
돼지가.
4, 5일이야, 4, 5일.
다 맛있게 먹네.
돼지가.
공짜가 아니야.
소가 아니야, 돼지야.
손 비싸지.
돼지야, 돼지, 형님, 돼지야.
손 못 먹어, 우리 존나 비싸. 야, 소 먹어봤냐, 그때? 어디야?
먹으면 먹는 거지, 못 먹어.
응. 양아치 옛날에 동묘 가서 먹었다? 소를 시켜 먹었어. 양도 존나 조금하고, 비싼 게 4만원인가 5만원인가. 그치? 동묘 가서 먹은 거.
존나 비싸.
소감에 찌 먹었는데. 양도 없고. 맛도 왜 별로고.
응, 맛있나.
비싸서 비싸, 비싸더라.
존나 비싸더라고.
밥 있으면 말아 먹으면 돼. 밥이 툭툭 터진 맛이 툭툭 터진다, 밥이.
말씀 말하면. 안 터지는데?
응.
근데 밥 맛있네.
먹어자.
아, 다, 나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먹지마. 짜장면 먹었으니까 나보고 밥 먹거라. 밥을 먹든지 사서 먹든지 먹으래.
아, 다른 거 먹은 거야. 고맙다, 이런다.
아빠는 잘해봐. 잘해줘.
잘해줘.
아, 참 잘해줘.
술만 먹으면 잘해준다, 술만 먹으면.
아, 나. 나 못해.
아, 그럴수록
술 먹고 강점 났으면 내가 술 아무나.
잘해야 돼.
아, 아니야, 나 못해, 나 못해.
자신 있지.
못해.
그렇게 할수록 잘한다고 잘해야 한다고.
근데
못해, 나는.
술 먹어서 그렇지. 술만 안 먹으면.
그래.
술만 안 먹으면 우리 엄청 잘하지.
나 못해.
그럴수록 잘할 수 있어. 잘해,
이게 고기네. 어디 가나 3만원, 5만원 한다고? 응, 가격이?
맞지?
그래서 잘하면 돼. 술 안 먹어.
저희 가냐, 니 존나 맛있다 그럴 거야, 막. 국밥집 맛있거든.
이거 얼마인데?
국밥.
얼마인데?
어? 비슷해, 가, 뭐. 보통 똑같아. 7, 8천 원인데, 거기도 뭔지 알아? 가잖아요? 저기 저거예요.
다 먹었다.
그냥 저거. 그냥 먹잖아? 거기는 순대 안 넣어줘.